오늘은 지난 며칠에 걸쳐 업로드한 노웨이홈 분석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 언급해보는 정밀 분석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자잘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정체가 공개된 상태에서 엠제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온 피터가 급하게 갈아입은 티셔츠는 홈커밍 당시 스타크 수트를 압수당한 피터가 입고 있었던 티셔츠와 동일한 것이었고, 디오디씨의 조사를 받고 있던 피터가 입고 있던 티셔츠는 마찬가지로 홈커밍 당시 토니의 차를 탔던 피터가 입고 있었던 바로 그 티셔츠와 동일한 것이었음을, 전광판에 스파이더맨과 피터의 얼굴이 반반씩 공개된 것은 원작 코믹스에서도 종종 표현되곤 하는 방식이었던 것을 알 수 있었죠. 또 해피의 집 내부에서 볼 수 있었던 로봇팔 더미는 토니 스타크가 엠아이티에 재학 중이던 열여섯 살 때 하워드 스타크의 작업실에서 제작했던 것으로, 이후로도 토니의 여러 작업을 도와주는 등 토니가 오랜 세월 소중하게 간직해왔던 바로 그것이었음을 알 수 있었고, 미드타운 고등학교의 방송부 앵커를 맡고 있는 베티가 피터를 보고 Go get 'em Tiger라고 한 것은 원작 코믹스의 메리 제인이 피터를 타이거라고 부른다는 것에 대한 Easter egg였으며, 이는 실제로 샘스파 이 편의 한 장면을 통해서 언급된 적도 있는 대사였습니다.
Go get him, Tiger.
그리고 플래시가 본인과 스파이더맨의 관계에 대한 자서전 플래시 포인트를 출간했다고 언급한 것은 디씨 코믹스의 플래시 포인트가 어머니를 되살리고자 했던 베리의 시간역행 사건으로 인해 전세계 사람들의 기억이 조작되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점, 즉 노웨이홈의 사건과 매우 흡사한 내용의 코믹스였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상당히 재밌는 Easter egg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엠제이는 지하 감옥에서 수염을 그 모양대로 자를 수 있게 도와주는 수염틀을 발견한 것을 볼 수 있어 닥스의 반듯한 수염 모양의 비밀이 이 수염틀 덕분이었음을, 노웨이홈 엔딩 크레딧엔 초끈 이론과 멀티버스, 물질 전이 현상이 모두 진짜인 줄 알고 있었다고 대답한 앤드류의 말처럼 실제로 웜홀 이펙트에 대한 애니메이션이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었고요. 또 두 개의 자아를 갖고 있는 노먼 오스본이 고민 끝에 그린 고블린의 마스크를 쓰레기통에 버린 장면은 샘스파 당시 피터 또한 스파이더맨과 피터라는 두 개의 자아에 대한 고민 끝에 스파이더맨 마스크를 버렸던 것을 오마주한 장면이었음을 알 수 있었고, 피터가 유체이탈 상태에서도 마키나 디 카다버스를 닥스에게 뺏기지 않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피터의 머리 위에 원작 코믹스의 스파이디 센스와 매우 흡사한 형태의 아지랑이가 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 이 또한 본인의 위험을 본능적으로 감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스파이디 센스의 영향이었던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후 피터가 유체이탈 상태에서 헤엄치는 듯한 동작으로 본인의 몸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장면은 단순히 스파이디 센스만으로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같은 사건의 배후에 완다나 메피스토 같은 소서러 슈프림의 능력을 뛰어넘는 누군가가 개입했을 가능성은 여전히 배제할 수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Your power exceeds that of the Sorcerer Supreme.
It's your destiny to destroy the world.
거기다 토비에게 절친이 있냐고 묻는 네드가 있었지, 하지만 나를 죽이려고 하다가 내 품에서 죽었다 라는 대답을 듣고 톰에게 널 죽이려고 하는 빌런이 되진 않겠다고 약속할게 라고 한 것은 원작 코믹스에선 일 대 홉고블린에게 세뇌를 당해 이 대 홉고블린이 되었던 네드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었죠. 또 이러한 네드는 이번 작품을 통해 실은 마법사의 피가 흐르고 있었고 그로 인해 슬링링을 단번에 사용하는 등 다소 황당하지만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현재 이러한 네드와 엠제이가 피터에 대한 기억을 모두 잃었다는 점이나 네드 역시 원작 코믹스에선 이러한 마법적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향후 이러한 네드가 마법사가 된다거나 하는 스토리가 등장하진 않을 가능성이 더욱 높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이러한 설정이 레비테이션 망토를 두른 스파이더맨처럼 향후 왓이프에 등장할 가능성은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노웨이홈을 통해 삼파이더맨만큼이나 그 이목이 집중되었던 찰리 콕스의 데어데블 또한 엠씨유에 합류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간 마블 스튜디오와 마블 텔레비전은 마블 엔터테인먼트 내에서 별개의 부서로 운영되어 왔기 때문에 마블 텔레비전에선 엠씨유의 설정을 어느 정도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엠씨유는 마블 텔레비전의 설정을 전혀 반영하지 않아 그간 그 세계관이 분리된 것으로 보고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 케빈 파이기가 마블 엔터테인먼트 전체의 씨씨오가 되고 마블 텔레비전 부서가 순차적으로 폐지되면서 기존 마블 텔레비전의 세계관이 엠씨유에 흡수될 것으로 보인다는 예측이 나오기도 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번에 이처럼 마블 텔레비전 세계관 속 찰리 콕스의 데어데블이 엠씨유에 합류한 것은 향후 마블 텔레비전의 캐릭터가 그 설정을 상당 부분 유지한 채로 엠씨유에 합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한 신호탄쯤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물론 이러한 마블 텔레비전 출신 캐릭터의 엠씨유 합류는 지난 에피소드 오 화에서 그 정체가 공개된 킹핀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호크아이 마지막 화 속 킹핀의 설정에도 그 관심을 기울여야 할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이번 노웨이홈에는 닥스가 피터를 쫓는 과정에서 볼 수 있었던 잡지 가판대에 피터는 거짓말쟁이다 라고 답한 리즈의 인터뷰가 실린 잡지가 판매 중인 것을 볼 수 있었고, 해피의 집 내부에는 스파이더맨 원작 코믹스의 작가 중 한 명인 댄 슬롯을 암시하는 슬롯이 적혀있는 것을 그린 고블린이 다시금 재각성을 하는 순간 이것들은 저주가 아니라 선물이다 라고 한 것은 샘스파 일 편의 마지막 장면의 대사를 오마주한 것이었음을,
This is my gift. My curse. Who am I? I'm Spider-Man.
네드가 부른 피터의 세 명의 스파이더맨이 모두 반응한 것은 스파이더맨 유니버스의 쿠키 영상에 등장하기도 했던 애니메이션 속 장면을 오마주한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Which one? I don't care which one! Get them both! That man's an imposter. That man is the imposter.
그리고 그 마지막 장면쯤엔 엠제이가 피터에 대한 기억은 잃었을지언정 피터에게 선물 받은 블랙 달리아 목걸이는 여전히 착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엠제이가 일하고 있는 도넛 가게의 종이컵은 호크아이 에피소드 오화 속 트랙수트 마피아의 트럭 내부에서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앞서 언급한 것처럼 로저스 뮤지컬이나 자유의 여신상,
I want to see uh, the Empire State Building, uh, the new and improved Statue of Liberty, and the Rockefeller Center.
그리고 이러한 종이컵 등을 통해 호크아이와 노웨이홈의 시간적 배경이 일치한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 향후 스파이더맨이 케이트와 클린트, 옐레나와 발렌티나, 마야, 데어데블 등이 모두 복잡하게 얽힌 킹핀과 관련된 사건에 합류하게 될 것을 예상해 볼 수도 있는 만큼 이러한 킹핀과 스파이더맨의 관계는 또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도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노웨이홈의 엔딩에는 경찰 무전을 도청하고 있던 스파이더맨이 호크아이 오화에서 옐레나가 가보고 싶다고 했던 록펠러 센터 앞의 크리스마스 트리 쪽으로 웹스윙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이나, 실제로 호크아이 에피소드에는 이런 록펠러 센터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등장하기도 했었다는 점을 미뤄본다면 스파이더맨이 호크아이 마지막 에피소드의 전투에 대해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겠지만 현재 스파이더맨이 피터라는 것은 모두의 기억에서 지워진 상태인 만큼 클린트 또한 피터의 존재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을 것이란 점까지 고려해본다면 향후 이러한 어벤져스와 스파이더맨의 관계는 어떠한 방식으로 묘사될 것인지도 궁금증을 자아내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